아, 근데 무겁다, 이거. 아, 경덕이 좋다. 됐고. 아, 무겁다, 머리가. 이제 어딨습니까?
올려, 올려, 용섭이는 올려.
예. 못 잡아! 어이, 잡네, 씨. 나이스 됐어! 조심해! 아. 저희 언제 식사 한번 하시죠? 예. 너무 형 바쁘셔가지고.
연락 안
지금 왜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? 아, 그래요? 나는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.
작년 걸려.
아, 그래요? 애들 왜 다 장염이네? 상철! 그렇지! 그렇군! 아씨! 창균, 창균! 창균! 그렇지! 그렇지 마!
어? 유튜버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아, nice. Nice. 하하. <laughs> 잘했어. 영민아! 짧게! 붙는다. 다시 전환! 아, 고개 안 든다. 그렇지! 정신아! 45도! 흘려! 흘려! 그렇지! 뒤에 병철!
방금도 줄 게 아니고 다리가 꼬여갖고 공이 맞고 간 거예요.
화이팅! 뒤에다! 뒤에다! 베베! 출발! 할 수 있다. 다시. 아씨, 출발. <laughs> 뱀배 뒤에 있다. 코너야. 붙는다, 붙는다. 다시.
건우야, 다시 나와. 다시. 됐어. 다시. 아, 이게 들었다. <laughs> 출발! 안돼, 안돼. 나와! 다시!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됐어요? 형님, 못 나온 건지 그 일부 안 나온 것처럼. 네, 좋았어. 좋았어.
잘 올려.
그거 두 개다.
네. 하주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생했어. 네, 고생했어.
고생했습니다. 네, 수고했어요. 아, 수고했어요.
공이 안 보였어. 나한테 모르고.